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내게로 쏟아지는, 또 그것을 사모함으로 받아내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Day 25, 어려움으로 인한 변화. 삶은 실로 문제의 연속입니다. 하나를 해결할 때마다 또 다른 하나가, 다른 문제가 그 자리를 꿰어차죠. 베드로는 문제에 직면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말라고 합니다. 불같은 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니, 베드로는 무엇을 보았기에, 경험했기에 이러한 담대한 선언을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깊은 고난, 언제 끝날지 모르는 고난, 너무 심각한 고통, 이런 가장 어렵고 힘이 들 때 우리는 가장 깊고 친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모든 가식, 거짓이 다 태워지고 모든 부수적인 것들, 생각, 행동들, 뒤치락 엎치락 하던 이런 나를 고민케 하던 이 모든 부수적인 것들을 다 뒤로 하게 되고 오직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가장 솔직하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정직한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는 고통 속에서 다른 방법을 통해서는 배울 수 없는 그런 하나님에 대해 배웁니다. 우리는 어찌할 수 없는 어려움, 그런 문제 속에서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정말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가진 것이 하나님밖에 없을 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고통을 지불하고 하나님을 얻는 것입니다. 깊은 고통을 지불하고 더욱 하나님을 얻습니다. 고통이 깊을수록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게 됩니다. 가까이 가게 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영광스러우신 하나님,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우스운 저급한 농담 속에서 알게 된다면, 뵙게 된다면 그보다 더 이상하고 기괴하게 느껴지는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불시험 속에서 나의 이기심, 나의 자기중심성, 나의 음란, 나의 악함을 태울수록 하나님을 뵙는 것, 하나님을 더욱 깨닫게 되는 것이 합당하겠구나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의 공로로 값없이 의롭다 칭함을 받은 내가, 그런 내가 드릴 마땅한 예배이겠구나 생각을 해봅니다. 불시험 가운데 연단된 정금과 같은 예배자가 하나님께는 합당하겠구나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 드릴 마땅한 예배가 나의 거룩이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삶이 나의 만족에 관한 것이 아니기에 삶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 하나님의 성품을 갖는 것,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고통의 시간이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만을 위한 시간인 줄 알았는데 고통의 시간이 지난 후 시간은 흐르죠. 물리적인 시간은 물리적인 시간대로 흐르고 영적인 시간은 또 영적인 시간대로 흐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시간은 흐릅니다. 고통의 시간이 지난 후에 보게 되는 것은 신명기에 의하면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이 되어버린 나입니다. 베드로전서에 의하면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는 나입니다. 로마서에 의하면 인격을 갖추게 된 나입니다. 신의 성품이지요. 야고보서에 의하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나입니다. 고통의 시간이 지난 후 보게 되는 것은 찬송과 명예와 영광이 된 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은 나, 인격, 신의 성품을 갖추게 된 나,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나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지혜 속에서가 아니라면 밤낮 수고하여도 정말 욕망하여도 결코 내 것이 될 수 없는 이 귀하디 귀한 것이 마침내 나의 성품과 인격 안에 자리 잡아 내가 되고 내가 되고 그 나를 사람들이 보고 놀라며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을 만든 이가 누구신가 궁금해하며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이러한 인격, 이러한 신의 성품은, 이러한 영광과 존귀는, 인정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오직 금으로 단련되는 불같은 시간, 그 시간 속에 인내를 지불하고서만이 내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공평하시고 그 공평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지혜로우신지, 그 지혜로우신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지요. 자, 이제 이 불같은 시험을 지날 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의심입니다. 이게 주께로부터 온 것인가? 내 죄 때문인가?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핸들하시겠는가? 내가 살아온 삶의 결론이다 라고 빠르게 인정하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내 삶의 결론이다 라고 빠르게 인정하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져가시는 하나님의 사건이 됩니다. 이때부터는 하나님을 바라며 붙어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인내가 이 모든 일을 마칠 때까지, 인내도 자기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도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가서는 자기 사명을 성취하지 않고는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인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내도 자기가 맡은 사명이 있어요. 인내가 이 모든 일을 마칠 때까지 방해하지 말고 내가 인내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불같은 시험에 죽을 것 같은 시기를 어떻게 견디시는지요? 어떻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볼 수 있으십니까? 저의 경우는 격한 감정이 순간적으로 올라올 때 그때 그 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주님 앞에 정결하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그 마음 때문에 쓰고도 독한 마음들을 쏟아내어 버릴 수 있었어요. 여전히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수백 번을 되뇌이고 주님 저는 정결하게 주 앞에 있고 싶습니다. 주님 저는 정결하게 주님 앞에 있고 싶습니다를 수백 번을 기도하는 가운데 지킬 수 있는 마음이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주 앞에 그 오물을 쓴 채 그 부정하게 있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그걸 원하진 않더라고요. 결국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저는 제게 주께서 주님이 너무 귀하시니 정결하게 있고 싶더라고요. 제가 저를 잘 들여다보면 그래서 주님 저는 정결하게 주 앞에 있고 싶습니다를 그렇게 결론이 되더라고요. 그러나 그것을 수백 번 되뇌이고 수백 번 기도해야 지켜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또한 고난이 끝이 안 보일 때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끝이 안 보이는 그런 고난 속에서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자. 온전히 이루자. 인내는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대충 이루는 것도 아니고 부분적으로도 아니고 이것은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온전함이 핵심이다. 이렇게 되뇌입니다. 결국은 나타날 것이다. 구비되고 온전해져서 부족함이 없는 나로 결국은 나타날 것이다. 나뿐만이 아니라 내가 속한 모든 환경이 새롭게 주 안에서 재편될 것이다. 이러한 되뇌임 속에서, 이러한 집중 속에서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여전히 붙들고 있고요. 흔들리면 다시 마음이 상하면 흔들리게 되죠. 그럴 때 다시 말씀을 붙들고 다시 되뇌이고, 여러분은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계시는지요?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계시고 무엇을 붙들고 계시는지요? 신기한 것은 이 와중에 전에는 드릴 수 없었던 종류의 감사를 올려드리게 되고 전에는 알 수 없는 그런 류의 기쁨도 알게 되더라고요. 어쩌다 보니 내 발이 사슴과 같이 되어 있고 또 어쩌다 보니 주와 함께 높은 곳을 다니고 있고 그곳에서 느끼는 감사, 기쁨이 너무 신비롭더라고요. 신의 성품, 인격이 자라는 것은 길고 느린 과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길고 느린 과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풀무의 시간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나아가십시다. 삼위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때로는 안식하면서, 때로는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또 옆에 있는 삼위 하나님의 공동체를 꼭 닮은 이 소그룹 공동체에서 힘을 받고 위로와 격려를 받으며 공감을 서로 하며 함께 나아가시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가장 깊은 고난 속에서 끊임없이 주께 피하며 주님을 바라고 그 안에서 소망하게 하시옵소서. 가장 좋은 친구인 주께서 맺어주신 공동체 안에서 함께 울고 웃으며 악을 내어버리고 허탄한 말과 혼잡한 생각들, 갈라져 있는 마음들을 내어버리고 주를 붙쫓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